안녕하세요. 제기동 청년회장입니다. 술 마신 다음 날이면 찾아오는 두통, 갈증, 속쓰림. 아, 내가 왜 그랬지 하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숙취에 좋은 헛개나무 열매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힘든 아침을 조금은 편안하게 해주고 간까지 웃게해주는 헛개나무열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헛개나무 열매인데요. 얼핏 보면 마치 콩과 식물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열매입니다. 헛개나무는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토종나무인데요. 헛개나무 열매를 한의학에서는 지구자라고 부릅니다. 동의보감에서 주독을 풀고 갈증을 멎게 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전부터 두통, 속쓰림, 열감 같은 술 마신 뒤에 숙취를 줄여주는 데 썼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도요, 헛개나무 속 DHM 성분이 알코올 분해를 도와주고 숙취의 핵심 원인인 아세트알데히드 축적을 낮춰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헛개는 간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주는 항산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술로 지친 간의 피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술 마신 다음날 힘든 이유가 사실은 간의 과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숙취 완화는 곧 간 피로 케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열매가 바로 이 헛개나무 열매인 것입니다. 그럼 이제 헛개나무 열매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헛개나무 열매 8에서 10g, 물은 600ml를 준비했습니다. 센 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낮춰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천천히 달여주는데요. 시간이 좀 길죠. 헛개나무와 같은 열매류들은 씨가 단단하고 껍질 조직이 치밀하기 때문에 성분이 천천히 우러나옵니다. 특히 숙취와 간피로와 관련된 성분들은 시간을 두고 달일수록 더 잘 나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빨리 우려내기보다는 천천히 깊이 우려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셔보면 먼저 구수하고 부드러운 헛개향이 느껴지는데요. 특유의 은은한 산미와 함께 달콤함이 올라옵니다. 오래 달일수록 단맛이 더욱더 우러나게 되는데요. 숙취가 있는 아침에도 위에 부대끼지 않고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헛개나무 열매는 술을 많이 마신 날만을 위한 차는 아닙니다. 간이 지쳤을 때, 몸이 무거울 때, 오늘은 좀 쉬어봐야겠다 싶은 날에 마셔도 좋은 열매차이죠. 예전 사람들은 몸이 무너지기 전에 먼저 달여 마셨습니다. 아프기 전에 먼저 몸을 돌보는 걸 더 중요하게 여겼거든요. 오늘은 헛개 한 잔으로 간뿐 아니라 스스로를 조금 쉬게 해주는 건 어떨까요? 제기동 청년회장이었습니다.